덕유산이 병풍처럼 포근하게 안아주는 전라북도 장수. 꽃과 함께 살아가는 그녀의 정원이 있습니다. 봄바람 일렁이는 울타리 너머 어서 오라 반겨주는 꽃밭 찾아간 길. 지수 씨는 16년째 꽃과 사랑에 빠졌답니다.
화분채 이렇게 심어 놓으신 거예요?
이게 또 좋은 게 있어요. 두더지 같은 것들이 구근을 못 파먹어요. 그래서 이게 망에다 심어요. 그래서 옮길 때도 이대로 옮기면 되고, 요렇게 해놓으면 고스란히 구근을 그대로 옮겨갈 수가 있어요. 이게 팁이에요.
베테랑 정원사도 매년 놀라는 봄날의 기적. 모진 겨울 이겨낸 녀석들이 어찌 그리 장하고 또 대견한지요.
꽃은 왜 이렇게 다시 다 파세요?
저쪽 정원으로 옮기려고요.
그럼 오늘 꽃들이 이사 가는 날인 거예요?
네. 꽃들 이사가는 날.
마을 베이스캠프에서 겨우살이 마치고 이사가는 날. 꽃들을 위한 특급 서비스가 대기 중입니다.
차가 오픈카예요?
차가 제가 지금 20년째 타는 차예요.
근데 차에다 이렇게 막 실어도 돼요?
이게 트럭이에요. 이게 농장 하면서, 그러니까 정원하면서 여기에 뭐 안 실은 게 없어요.
그녀에게 봄꽃은 겨우내 기다린 손님이니 최고로 모실 수밖에요. 가장 아끼는 봄 선물 싣고 그녀만의 낙원으로 가는 길.
여기가 꽃들이 이사 오는 곳이에요?
네, 여기가 저희 정원입니다.
해발 600m 남덕유산에 깃들어 있는 지수 씨의 지상 낙원. 그런데 낙원 풍경이 그리 거창하지는 않답니다. 그저 내 손으로 만들다 보니 귀해졌다네요.
네, 저희 오두막이에요. 오두막인데, 여기서 제가 이제 시골에 내려와가지고 지금 16년 차 지금 살고 있는 곳이에요.
하늘 향해 열린 창 하나 갖기가 왜 그리 힘들었을까요? 해마다 봄은 어김없이 찾아왔는데 말이죠.
처음에 여기는 꽃 한 포기 나무로 집 한 채 없는 그냥 가시덤불만 있었던 땅이었죠.
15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진행 중이세요?
정원은요, 100년이 돼도 진행 중이에요. 그쵸? 왜 그러냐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또 이제 내가 원하는 공간이 또 필요하면 거기를 만들어야 되고 하니까.
허허벌판에 컨테이너 놓고 시작한 산골 생활. 한 회사의 대표로 화려하게 살아온 20년 세월도 흙 묻히며 피워낸 꽃밭만큼 빛나진 않았습니다. 단지 그 꽃밭 가꾸려면 쉴 틈이 없다는 게 유일한 단점이랄까요?
여긴 뭐예요?
아, 여기는 이렇게 이제 밖에서 햇볕에서 너무 노출돼서 힘들어하는 아이들이나 또는 이렇게 삽목해가지고 이렇게 그늘에서 좀 있어야 되는 아이들이 한 일주일씩 머물다 가는 병원이에요. 인큐베이터.
아, 여기 식물병원이에요?
<laughs> 소아병원. 소아병동.
아, 식물 소아병.
네, 네. 소아병동이에요.
한여름에 화사하게 피어날 나무 수국도 손질해 뿌리 내리게 해야 합니다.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디를 막 돌아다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아, 왜 돌아다니지? 얼마나 이런 일이 재밌는데 왜 이런 걸 안 하지? <laughs> 그래서
잎을 잘라내 영양분이 뿌리로 가게 돕고 이렇게 물 올림 작업을 해주면 곧 정원으로 이사갈 수 있답니다. 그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놀이죠.
좋은 나무가 있는데 내가 그 나무하고 똑같은 성격을 가진 꽃을 갖고 싶다. 뭐 꽃이 막 이렇게 특이한 꽃이 돌연변이를 폈다. 그러면 이제 그 싫어하는 것보다 이렇게 삽목으로 하면 그 똑같은 꽃이 펴요.
자식 다 키우고 남편과 졸혼한 후 나만의 보금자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날마다 이렇게 흙만 파고 놀고 있습니다.
이런 게 재미있어요?
저요?
네.
제일 재밌어요. <laughs> 자꾸 순간적으로 잊어버리게 되는 거야. 내가 지금 촬영 중이라는 걸 <laughs> 잊어버리는 거야.
그녀의 정원은 무려 10,000평. 이곳이 꽃동산으로 바뀌면 사랑하는 사람들을 초대한답니다.
인생 이막은 내가 선택한 곳에서 내 방식대로 살아보길 소망한 지수 씨.
원예가 최고의 명상이라는 말이 있어요. 껌봉이죠. 그러니까 16년, 17년을 제가 여기서 단 한 번도 이 일이 실증나지 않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죠.
하루하루가 설레는 놀이터, 그곳이 낙원 아닐까요? 경상북도 문경. 불어오던 봄바람이 가파른 문경 새재 넘기 전에 잠시 쉬어가는 곳입니다. 사과꽃 향기가 천지간에 일렁이니 그 유혹을 이겨낼 재간이 없습니다.
아, 요거 땡길게요. 요거 따세요.
예.
아우, 벌이 이렇게 많아요.
한 방 맞으면 보약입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두 분 말씀하신 게 좀 딱딱하세요?
경상도 스타일이라.
예, 제가 좀 많이 좀 딱딱한 편입니다. 그래서 집사람이 많이 마음고생을 많이 했지요.
보다 또 해병대예요.
<laughs>
귀신도 잡는 해병대.
근데
무뚝뚝한 경상도 사나이 충현 씨와 감성 충만한 영숙 씨가 결혼한 지 22년.
Let's get together, we can talk about the weather, almost anything you like.
꽃 피는 정원은 아내의 소원이었답니다.
사과 향이 조금 나네.
All together, and I hope it lasts forever.
사과꽃 맛이 어떤가요?
Got my people here tonight,
그리고 상큼한 게 나는 이 꽃을 처음 먹어봤는데 약간 사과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한 개 주면 정없으니까 한 개.
감사합니다.
and I can't think of anything.
아버님 이게 처음 드시는 거예요?
예, 지금 처음 먹어봤는데 집에 있어도 저는 오늘 처음 먹어봤습니다.
왜 안 드시고 혼자 드셨어요?
나만 오래 살라고. <laughs>
We are all connected,
사계절 꽃 피는 시골에 내려온 지 어느덧 9년.
we can get together.
시골살이는 부부에게 특별한 삶의 재미를 알게 해주었습니다. 바로 꽃차 만들어 즐기는 봄날의 운치.
고소하니 숭늉거리는 냄새가 나는데, 예.
맛있을 것 같지요?
상큼한 사과꽃이 꽃차로 변하는 마법 같은 순간입니다.
9번을 구중구포 해야 되거든요. 9번을 이렇게 팬에 구웠다 식혔다를 반복해서 꽃차가 완성되거든요.
꽃차 마이스터 영숙 씨의 손길에서 사과 꽃차가 탄생했습니다.
사과꽃의 꽃말은 유혹이라는데요. 그 매혹적인 꽃차의 맛이 궁금합니다.
꽃차는 이제 색과 향, 모양으로 마시는 차예요. 또 분위기로도 마시고 차는
영숙 씨의 정성으로 두 번째 피어난 사과꽃차.
야, 차가 진짜 맛있네.
오묘한 맛이네.
오묘한 이 맛이 봄날의 맛 아닐까요?
꽃도 많이 키우면서 이런 이제 이쁜 곳에서 사는 게 이제 꿈이었죠. 모든 이제 사람들의 로망 아닐까요? 나이 들어서.
집사람이 요런 것을 많이 원했죠. 그래서 한 15년을 제가들이 이제 가서 이렇게 집을 짓고 살려고 많은 곳을 다녀봤어요. 그래서 나 지금은 생각하면 아주 내가 잘했다. 내가 우리 집사람 말을 잘 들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묵해서 매력적이던 충현 씨 성격. 결혼하고 보니 서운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 마음 눈 녹듯 사라지게 만든 게 이 집이랍니다. 오늘은 봄날을 즐기는 영숙 씨만의 특식을 만든다는데요. 여기도 꽃이 들어가네요.
고기의 잡내를 없애줘요. 생강나무 꽃이요. 옛날부터 생강 양념 대신, 생강 대신 이렇게 생강나무를 이렇게 고기 삶는 데 넣어서 삶아 먹었다 하더라고요.
잡내가 사라진 건 물론이요. 생강꽃 향기까지 머금었으니 봄날 특식으로 손색 없습니다. 수육 하나에 꽃잎 하나, 이보다 더한 봄날의 호사가 있을까요?
꽃과 함께 싸먹는 꽃수육이에요.
아, 이거 꽃도 먹어요?
그럼요. 이게 또 식용으로 이제 제비꽃과에 속하거든요. 편지꽃이. 그래서 같이 싸먹으면 또 맛, 색다른 맛이에요.
영숙 씨의 야심작인 꽃 수육과 꽃 주먹밥의 환상적인 만남. 봄을 즐기는 부부만의 성찬입니다.
어서 드세요.
아이고, 왜 예뻐서 어떻게 먹어요?
예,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맛있게 예쁘게 준비해서 고맙습니다.
이쁜 거 드시고 마음도 이쁘게 쓰시기 바랍니다.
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드세요.
꽃수육과 꽃주먹밥이 부부의 입으로 직행 봄날을 선물합니다.
섬섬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
꽃향기가 막 나면서 봄 냄새도 가득 들어가고 모든 인생이 봄날 같네요. 꽃밥을 먹으니까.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화양연화. 세상이 모두 내 편이 된 기분입니다. 찬란한 봄 밥상을 선물 받은 충현 씨, 아내를 위해 특별한 서비스를 할 참입니다.
딱 맞죠? 자, 집사람 꽃을 좋아하니까 또 꽃 아닙니까, 꽃.
아이, 참고 살아온 보람이 있네 오늘.
오늘 피로도 풀리고
가슴이 찡해.
예상하지 못한 충현 씨의 선물, 말로 전하지 못한 남편의 진심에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항상 내 표현을 못 했어도 마음적으로는 그렇게 고마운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뭐 너무 이렇게 피곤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발을 한번 씻겨주는 겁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잘할게요.
네. 이라고.
고단한 삶에 내리는 단비 같은 시간.
아유, 왜 그래요?
아니, 너무 기뻐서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눈물이 나요 또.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야, 친구 가지고 삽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 남은 여생 편안하게 살도록 잘 모시겠습니다.
세상 꽃이 아무리 아름답다 해도 내 앞에 당신만 할까요? 어여쁜 당신과 함께하니 이곳이 내겐 낙원입니다.